네, 오늘도 영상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삼 분 뉴스입니다. 네, 오늘 알아볼 내용은 어, 중국 한파로 인한 폐렴 확산과 원인에 대한 내용입니다. 네, 최근 우리나라도 갑작스러운 강추위가 찾아왔는데요. 중국 동북은 이미 한겨울입니다. 중국 동북 삼성인 헤이룽장성, 지린성, 랴오닝성은 이미 폭설과 한파경보가 내려진 상태인데요. 네, 아주 심각한 수준으로 폭설까지 내려서 도시 기능이 아예 마비가 됐다고 합니다. 최저기온은 영하 이십 도 밑으로까지 떨어졌는데요. 폭설로 인한 눈이 쌓이고 곳곳이 얼어붙은 데다 초속 삼십 미터에 달하는 강풍까지 불어 시민들이 제대로 걷지 못할 수준입니다. 네, 이렇게 야외에 주차된 차들이 통째로 얼어서 문도 열지 못하고 도로 안에 갇힌 차량 운전자들의 구조 신호도 빗발쳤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휴업과 휴교령이 잇따랐고요. 어, 버스와 철도 운행도 중단이 됐다고 하는데요. 고속도로는 아예 폐쇄됐고 중국 당국은 다중이용시설 운영금지 그리고 외출 자제령까지 내리면서 도시 기능이 완전히 상실된 상태입니다. 네, 이런 가운데 가을과 겨울에 유행하는 마이코플라즈마 폐렴이 중국의 급속도로 확산이 되어서 몰려드는 환자로 인해서 급속도로 확산이 되고 몰려드는 환자로 인해서 하루 평균 이천 명씩이나 병원으로 사람이 몰려가지고 항생제와 수입산 치료제 사재기 현상까지 벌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네, 코로나십구처럼 비말 감염으로 전파되는 마이코플라즈마 폐렴은 비교적 흔한 호흡기 질환인데요. 어, 우리나라에서 지난 이천십구 년에 이어서 최근 다시 유행할 조짐을 보이고 있으니까 마스크를 꼭 착용하셔야겠죠. 어, 뿐만 아니라 앞으로 다가올 초대형 한파에도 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올겨울 이상 한파가 있을 거라고 여러 기후 전문가들이 경고를 해왔는데 그 징후는, 어, 북극의 엄청난 크기의 구멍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최근까지 이상할 만큼 날씨가 더웠던 것도 이 구멍, 구멍과 연관이 있는데요. 이 북극 얼음 구멍이 예고하는 충격적인 사실은 무엇일까요? 자, 여기서 잠깐 제가 기분 전환을 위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항상 깜짝 선물 드리고 있죠. 바로 뭐냐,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평소에 뉴스만 봐도 뉴스만 챙겨보셔도 우리는 돈을 벌 수 있다, 돈이 된다 라고 제가 항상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어, 지금 보시면 전국 곳곳 한파특보, 어, 이례적 한파가 한국을 덮친다 등등 한파에 관한 이슈들이 현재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데, 어, 이런 뉴스를 보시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그냥 뉴스만 보면서 아, 올해도 도시가스 요금 많이 나오겠네 하면서 욕하고 끝내시는지 제가 항상 되물어보고 싶은데요. 어, 그 이유가 뭘까요? 어, 제가 과거에 이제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이 초전도체, 이 초전도체에 관심을 가지신 분들은 어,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우리가 투자 쪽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뉴스를 통해서 보셨을 텐데 이런 초전도체 이슈가 됐을 때 우리나라 부자들은 자연스럽게 어떻게 생각을 한다? 어, 초전도체 관련주는 뭐가 될지 이렇게 자동적으로 생각을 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 이유가 뭐냐? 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런 사회적 이슈는 곧 돈으로 직결이 되고 돈으로 몰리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식으로 사회적 이슈를 그냥 뉴스로 흘려듣지 않고 이렇게 챙겨보고 생각을 전환해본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래서 지난번에 제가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을 했었죠. 어, 당연히 항상 무료로 진행을 하는 거고 어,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난번에도 모든 구독자분들한테 이렇게 초전도체 대장주 가능성이 높은 딱 한 종목 골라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네, 그래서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신성 델타테크 여러분들께 어느 가격에서 사야 되는지 그리고 수익을 몇 퍼센트 달성하면 이렇게 팔아야 되는지까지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렸는데 실제로 어떻게 됐어요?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른쪽에 제가 이렇게 팔월 초에 추천을 드리고 한 달도 안 돼서 어떻게 됐다? 주가가 몇 배? 어, 세 배 이상 이렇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런 상승이 나와졌고 그래서 이때 당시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을 거예요. 그래서 참여하신 이렇게 이천 명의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리고요. 근데 지금도 이렇게 많은 구독자분들이 참여를 해주고 계십니다. 어, 기회는 끝나지 않았다. 기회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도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올해는 또 돈이 되는 이슈가 어, 역대급 한파가 한국을 덮치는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 어, 작년 겨울에도 날씨가 추워지자 도시가스 매출이 급증을 하면서 도시가스 관련주가 급등을 했었죠. 네, 올해는 북극의 여파로 역대급 한파가 오는데 어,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작년 매출보다 더 급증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을 자연스럽게 연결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제가 여러분들께 뭐를 보내드릴 거냐면 위에 번호로 구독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어, 한파 관련주, 그런데 수많은 한파 관련주 중에서도 매출이 가장 잘 나오면서 어, 대장주 역할을 하는 기업, 주가가 두 배에서 세 배 이상 크게 뛰어오를 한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혹시라도 내가 주식을 하지 않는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한테 어, 편하게 추천을 해 주셔도 되는 거겠죠. 어, 그리고 우리의 인생 선배님들, 그리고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 중에서는 저는 좀 어려워요 하시는 분들이 있죠. 그런 분들은 자녀분들께 이 종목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돈을 벌어봐, 이렇게 가볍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이 종목 나도 한번 이번에 좀 궁금하다, 어, 나도 한번 돈을 벌어보고 싶다, 누구나 어느 때건 시간 상관없이 이렇게 제가 편하게 상단에 번호 남겨두고 있죠. 공일공 칠구칠칠 오사오삼, 어, 공일공 칠구칠칠 오사오삼으로 제가 이렇게 구독이라고 간단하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저한테 이렇게 문자를 남겨주신 분들한테 어, 무료 추천 급등주를 저번에 보내드렸던 것처럼 이번에는 한파 관련주 중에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대장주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위에 번호 공일공 칠구칠칠 오사오삼으로 이렇게 간단하게 구독이라고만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직접 수익을 낼 수 있는 연습을 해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내시면 어, 잊지 마시고 좋아요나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별거 아닐지라도 저희 유튜버들한테는 큰 힘이 되거든요. 이어서 보면 지난 칠월 미국 국립해양대기청이 촬영한 북극에는 남한 면적의 칠십 퍼센트가 달하는 거대 얼음구멍 폴리냐가 포착이 됐습니다. 지난 여름 역대급 더위가 길게 이어지면서 북극의 얼음이 빠른 속도로 사라지고 있는 건데요. 이런 폴리냐라고 불리는 얼음구멍이 발견된 것 외에도 북극의 얼음 두께가 대부분 일 밀리미터 이내로 얇아져서 녹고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북극의 얼음이 녹아 없어지게 된 건, 어, 태양, 태양빛이 반사되지 않아서 바다의 열이 흡수되고 북극의 기온이 상승하게 된 겁니다. 네, 북극의 기온이 높아질수록 북극의 한기가 이렇게 중위도 부근까지 남하를 해서 한파 폭설이 나타날 확률이 커진 건데요. 이에 따라 기상청은 이런 현상을 미뤄볼 때 십일월부터는 초겨울이 찾아왔고, 그리고 십이월부터 이제 엘니뇨가 강하게 좀 발달을 하면서 본격적인 역대급 강추위 속에 작년보다 많은 눈이 내릴 가능성이 있다고 예고했습니다. 곧 우리가 예상하는 겨울의 혹독함 이상으로 기상 상태가 나빠질 것으로 보여지는 징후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십이월에 본격적인 강한 한파가 예상되니까 영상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도 필히 대비를 잘 해 놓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역대급 한파와 마이코플라즈마 폐렴이 확산됨에 따라서 국내 시민들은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을까요? 이렇게 중국 여행 금지, 백신 수급 및 개발, 중국 한파에 대한 그런 비판도 있고, 어, 서로 감기 조심하자, 네, 이런 한파 대비 철저히 해야겠다, 이런 좋은 의견들도 있습니다. 네, 오늘의 한마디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한마디, 감기 조심하세요.